안녕하세요. 한국재생아트협동조합의 김영미입니다. 6년 전에는 이제 업사이클링에 대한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로 이제 분리수거함에 가서 캔이나 뭐 여러 가지를 구할 때 되게 조금 이상한 눈으로 많이들 쳐다보셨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뭔가를 주워오거나 하더라도 그렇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없고, 분리배출이 되어야 될 것들이 전부 다 쓰레기 봉투 안에 들어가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쓰레기 봉투 안에 들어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귀찮아서. 그러니까 이 귀찮다라는 이 마음을 각성을 조금 하고 이제 의지를 발휘해서 고쳐야 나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깡통에다가 캔들 케이스를 만들어서 거기에다 저희가 이제 초를 넣고 향을 넣어서 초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이제 유니 캔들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눈에 바로 보이는 거는 마그네틱 바, 이런 것들은 그냥 기념품 가게에서 예쁜 거 하나 사서 냉장고에 붙일 수 있는 그런 용도, 아니면 뭐 대구시 굿즈나 이런 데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렇게 간단한 것들이 있는 반면에 또 되게 이제 저희가 크게 활용하는 것들은 폐드럼통을 활용해서 화분을 만드는데요. 저희 인근에 이제 학교 앞에 가면 작년에 실은 이제 인근 주민분들하고 같이 협력해서 화분을 만들어서 또 설치까지 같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가면 지금도 정말 잘 관리되어 있는 폐드럼통 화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소품에서부터 시작해서 되게 다양하게 사이즈도 키울 수도 있고 용도에 맞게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깡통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일본도 나가서 전시를 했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초청받아서 전시를 했었는데, 그 정도로 이제 해외에서는 조금 인정해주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저희를 초청했을 때는 되게 신기해하셨어요. 어떻게 깡통이 이렇게 될 수 있지? 라는 이제 그게 되게 강하시니까, 그 중국도 그 당시에는 2019년도인데 그 당시에 이제 쓰레기 대란으로 나라에 문제가 많이 있었고, 이제 관심 가지 쯤의 시점에 이제 저희 작품을 보게 된 거죠. 보시면서 이제 그냥 보면 보통 이제 도자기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아, 깡통이다 하니까 놀라신 거죠. 그래서 아, 그럼 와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걸 조금 보여달라, 가르쳐 줄 수 있느냐라고 이제 콜까지 받았는데, 저희가 중국어가 안 돼서 가르치지는 못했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2021년 1월에 아마존에 진출을 했어요. 아마존에서 이제 작품 구매가 이제 의뢰가 들어와서 저희가 캘리포니아하고 샌프란시스코까지 보냈고, 그다음에 독일에서도 주문이 들어왔었는데 이제 품절인 관계로 못 보냈습니다. 네, 그 정도까지는 해봤습니다. 네. 보통 저희가 한국에서 25,000원, 30,000원 정도 팔고 있는데, 예, 그 정도 가격으로 다 판매가 됐습니다.
그때 아마존에 올린 그 화면 같은 거 가지고 있나요?
아, 예, 지금도 아마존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다 있습니다.
아, 올라가 있어요? 아, 있어요?
네.
근데 그냥 솔드 아웃 돼 있겠네.
아, 솔드 아웃, 예, 솔드 아웃 시켰어요. 네, 하라고 해서 계속 주문 들어올까 봐.
아.
<laughs> 가장 이제 간단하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생수 많이들 마시잖아요. 근데 이제 생수병을 모아가지고 기둥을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만들 수 있는 게 의자 종류인데, 이거는 정말 생수병하고 랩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고, 저희가 주워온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위생적이기 때문에 가장 편하고 적당하게 만들 수 있는 용이한 그런 이제 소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이들 만드셨고요. 저희가 또 전시할 때 그 만드는 방법을 다 이제 사진으로 찍어서 많이 홍보를 했었거든요. 근데 쉽게 되게 잘 만들어지고, 만들어 놓으면 또 이게 탄탄해서 무게가 100kg 넘으신 분도 앉아도 부서지지 않아요, 실제로. 네. 페트병은 비슷한 종류면 좋겠고요. 500ml면 500ml, 1000ml면 1000ml, 2리터면 2리터가 좋은데, 집에서 만드는 거는 500ml를 권하고요. 되도록이면 같은 회사의 같은 모양으로 시작하는 게 좋고요. 적당한 길이를 보시고 한 반 정도 되게 자르시고, 이미 잘라 놓은 거에 원통을 거기에 끼우시면 돼요. 끼우실 때는 밑바닥에 닿이게 이 기둥들을 가운데 놓는 3개 정도를 랩으로 감싸고요. 기준을 3개로 잡고 그 다음에 3개의 둘레를 아마 페트병의 사이즈마다 약간 다를 수 있는데 9개나 아니면 12개 사이에서 아마 다 감쌀 수 있을 거예요. 3개 기준하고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또 한 바퀴를 더 돌려야 되거든요.
원하는 사이즈의 모양을 만들고 못 쓰는 천으로 카바를 만들어서 덮어 씌우면 되는 거죠. 계란 껍질을 미리 이제 저희가 가정에서 뭐 계란 후라이를 한다던가 했을 때 안에 있는 껍질을 벗겨내고 세척을 해서 말린 다음에 그 친구를 가지고 와서 캔에다 붙이는 거예요. 붙여서 데코를 하고 그 위에 색을 칠해서 꾸미면 정말 누가 그 표면으로 봤을 때 계란 껍질이 붙어 있는지를 전혀 모르시고 그냥 도자기인가? 라고 하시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면 이제 놀라시는 거죠. 생활 쓰레기를 활용하는 것들은 되게 아이디어가 좋다라고 많이 칭찬 많이 받았습니다. 고등어 캔이나 그 황도나 백도 캔 같은 경우에는 되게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자리에. 그 가장자리를 캔 따개를 활용해서 제거를 한 다음에 세척 후 안에다가 흙을 발라서 녹방지를 예방하고요. 항상 저희가 녹방지나 흙을 바르거나 물감을 바른 다음에는 코팅제를 발라서 그 다음에 또 코팅 작업을 한번 합니다. 그렇게 건조를 시킨 다음에 깡통 외벽에다가 계란 껍질을 그 접착제를 활용해서 붙이는 거예요. 전체를 골고루 평일하게 붙여서 잘 건조시킨 다음에 그 위에다가 흰색 물감을 발라서 그 다음에 이제 코팅 작업을 하고 말린 다음에 그 후에 이제 그 물티슈 같은 것들로 물감을 살짝 지워서 약간 빈티지스럽게 표현을 하고, 표현이 다 된 다음에는 다시 이제 코팅제를 발라서 코팅을 한 번 더 시킵니다. 환경 매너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사람과 사람에 대한 매너가 있고 사람이 환경에 대해서 하는 매너가 따로 있는데 별거 없습니다. 환경의 매너는 그냥 우리가 최대한 그 쓰레기량을 줄이는 게 환경에 대한 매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차피 버려야 되는 쓰레기라면 제대로 분리배출해서 버려야 된다라는 거, 요 두 가지만 지킨다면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떤 미래를 살더라도 우리 다음 세대들도 조금 깨끗하게 이 환경하고 어우러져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